이번 영상은 파란 줄무늬티와 강아지를 그리고 이어서 고양이와 함께 있는 체크무늬 옷을 그릴 거예요. 그럼 편안한 일상복 두 가지를 수채화로 채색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Nuri입니다. 오늘은 저의 옷들을 그려보는 시간이에요. 이 옷은 여름에 입기 좋은 줄무늬 티와 청바지, 샌들로 코디를 했어요. 색연필 스케치 위에 물감으로 밑칠을 먼저 해주고 있어요. 피부 먼저 연하게 한번 전체를 칠하고 그림자 진 부분을 조금 더 진하게 칠해요. 물감이 단계가 지지 않도록 서로 잘 비벼서 자연스럽게 이어줘요. 티는 흰색 바탕이라서 물감을 아주 조금만 타서 연하게 그림자 부분을 칠해요. 여기에 푸른색을 추가한 이유는 바지에 푸른 색깔이 반사됐기 때문이에요. 물감은 조금, 물은 많이 섞어서 초벌칠을 해요. 붓질은 물감을 끌고 내려오면서 칠해요. 옷이 온통 푸른색이라 공은 대비가 되도록 노란색으로 칠했어요. 공에 그림자를 칠하는데 이거 너무 진하네요. 물 묻은 깨끗한 붓으로 살짝 닦아내요. 강아지는 검정털이지만 초벌칠은 연한 갈색으로 했어요. 초벌칠을 다 했으니 이제 세필을 사용할 때예요. 머리카락에 색을 한 단계 더 넣어줄 거예요. 머리카락 방향으로 붓질을 해요. 초벌과 그림자의 중간색으로 한 단계 더 칠했어요. 아주 진한 갈색으로 눈썹과 눈을 그려줘요. 계속해서 세필로 머리카락에 외곽선을 넣어요. 진한 분홍색으로 쌍꺼풀과 얼굴 외곽선을 그려줘요. 코와 입도 조심조심 외곽선을 그려요. 코 아랫부분과 콧대 옆 그림자를 칠해요. 앞머리에 그늘진 피부에 그림자를 더 넣어줘요. 색칠하면서 약해진 선들을 손봐줍니다. 붓끝을 세워서 톡톡 주근깨를 넣어줘요. 매끈한 얼굴보다 더 개성적인 것 같아요. 뺨도 더 붉게 칠해줍니다. 티에 꽃무늬 자수를 먼저 그려요. 이제 신나는 줄무늬 그리기 시간입니다. 간격에 맞춰 파랑 줄무늬를 차근차근 그려요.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줄무늬 끝부분에 보라색을 조금 섞어 채도를 낮춰서 칠했어요. 줄무늬 가운데엔 더 진하고 채도가 높은 파랑을 한 번 더 칠했고요. 두 가지 색이 층이 진 곳은 붓으로 비벼서 자연스럽게 이어줘요.
아주 진한 파랑으로 티의 외곽선을 그려요. 면처럼 구김이 많은 옷이 아니라서 주름은 거의 그리지 않았어요. 옷의 재질에 따라 주름 표현이 달라져요. 손도 외곽선을 그려줘요. 와, 손 예술적으로 잘 그렸어요. 공은 그지 같은데. 연두색을 살짝 넣어서 단조롭지 않게 합니다. 진한 색으로 외곽선을 그려요. 옷주름은 옷이 뭉치는 곳에 주로 생기는데요. 가랑이와 무릎 부분에 주름을 그렸어요. 발도 외곽선을 조심조심. 왔어요. 오늘도 역시 왔습니다. 방해꾼. 만족을 모르네요. 자리를 잡다니 꺼져. 안 가네요. 이런. 가니? 안 가네. 갔습니다. 고양이의 행패 속에서 무사히 발가락을 그렸어요. 샌들의 외곽선을 그리고 있어요. 꽃무늬를 그리면서 색도 동시에 칠했어요. 와, 정말 집요합니다. 드디어 강아지를 그리네요. 검정으로 눈, 코, 입을 먼저 그렸어요. 강아지 얼굴이 털 때문에 그늘이 졌어요. 머리 아래도 어둡게 칠해요. 정수리도 털난 방향으로 칠하고요. 꼬리도 역시 털이 난 방향으로 붓질을 해요. 몸통도 털난 방향으로 색을 칠하고요. 이제 더 진한 밤색으로 색을 올려요. 강아지가 깜장털인데 갈색으로 초벌을 했어요. 처음부터 까맣게 칠하면 안 보일까봐 그랬어요. 어두운 곳은 더 어둡게 칠하고 빛 받는 부분은 남겨두고 칠해요. 외곽선도 그려가며 칠합니다. 거지 같던 공도 외곽선을 그리니까 공 같아 보여요. 공의 반사광에도 옷에서 비친 푸른색을 칠해요. 다 그려가는데 어디 한번 볼까요? 부분 부분 그려왔기 때문에 그림이 다 그려갈 때쯤엔 그림 전체를 바라보면서 균형을 맞춰요. 부족해 보이는 부분을 보완해요. 귀걸이도 그리고 점도 찍어요. 머리카락 그림자에도 푸른색을 추가했어요. 그림 막바지엔 이렇게 색감을 맞추려고 해요. 바지도 채도를 더 높이기로 했어요.
이놈의 먼지. 무릎이 튀어나온 곳이라 색이 더 진해요. 다 됐나? 한 번 더 보고요. 다 되긴 개뿔. 도대체 끝이 안 보입니다. 내가 이 그림 그려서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아침부터 편집하고 있는데 저녁이 돼가는데도 안 끝났어요. 아직 그림 한 개 더 해야 되는데 내일 하죠 뭐. 그런데 여러분, 오늘 영상 좀 길지만 알차지 않나요? 진짜 열심히 하나하나 설명하고 있어요. 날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강아지도 푸른색 반사광을 추가했어요. 채도도 높여주고요. 드디어 끝났습니다. 강아지와 함께 놀기 좋은 옷이었습니다. 이어서 고양이와 함께하기 좋은 옷을 그릴게요.